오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예, 몸이 불편하지 않은 분들은 예, 일어나셔서 합독하시고 앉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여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에든지 경솔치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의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적 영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 땅에서 영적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라고 부른 것입니다. 영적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란 사람들을 현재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데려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 미성숙의 자리에서 성숙의 자리로, 불순종의 자리에서 순종의 자리로, 불신앙의 자리에서 신앙의 자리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인도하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러분의 주위의 사람들을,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잘 인도하고 있습니까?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어느 시대나 꿈이 있다. 죽어가는 꿈도 있고 태동하는 꿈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는 엄청난 변화와 전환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한때 많은 이들이 공감하던 여러 가치관과 세계관과 신앙이 이제 유동적으로 변하는 시대입니다. 나라들이 변하고 있고 국제 경제가 요동치고 있고 많은 기술과 직업이 첨단 기술에 밀려 폐기되고 있습니다.
세계화 덕분에 사람들은 지구상 어디에서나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영적 기갈과 가정 붕괴와 기아와 빈곤과 질병과 전쟁과 테러와 범죄 환멸 등의 문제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들어 밖으로 나아가 주변에 영향을 미치든지 아니면 인간적인 계획을 추진하는 사람들에 의하여 피해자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연 누구를 세워 오늘 이 세상에 영향을 미치기를 원하실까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써붙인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 요셉과 같은 사람들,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 에스더와 같은 사람들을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능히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고 남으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팔십 세 모세 다 늙었잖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사십 세에 쓰지. 애굽에 그거 다 배웠는데 팔십 세 이제는 아무 힘도 없는 그 모세를 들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거 다 아시잖아요. 성경을 좀 아시는 분들은. 모세가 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모세가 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영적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오늘 이 주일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시끄럽게 소리 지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모였는지도 모르는 분별력이 없는 군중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게 지난주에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올 때마다 내가 이 자리에 왜 왔는지 목적도 모르면 되겠어요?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성전에 올 때마다 뚜렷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 비전을 갖고 기도하며 나아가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킨 것이 아니올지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언제나 소수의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대중을 움직이는 사람을 자세히 보면 대부분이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대중을 이용하는 것뿐이지 정말 대중을 위한 것이 아니올지다. 한국에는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예, 진정한 정치가가 너무나 없습니다. 정치꾼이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가지고 뜨겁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되어야 된단 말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헌신된 백 사람보다 백 퍼센트 헌신된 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사람은 모세 한 사람이었습니다. 의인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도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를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예루살렘 성읍을 용서하리라. 한 사람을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망했습니다. 이미 역사가 다 증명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애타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이제 오십 명, 의인 오십 명 있으면 망하지 않게 주시겠습니다. 그냥 내려오는 겁니다. 지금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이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소돔과 고모라 성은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멸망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영적 영향력이 있는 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참된 영적 리더는 사람을 움직여서 현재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로 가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적 참된 리더는 성령님을 전적으로 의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도해 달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시 여기지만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저는 후임자도 구해야 되고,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고 하나님이 분명히 가르쳐 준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마음을 모릅니다. 어떤 마음이, 어떤 사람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지 우리가 압니까? 사무엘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느니라. 그리고 다윗에게 기름 부어 그를 왕으로 삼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여러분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리더가 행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따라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경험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래서 첫 번째로 바울의 영적 영향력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삼십삼 절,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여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삼십사 절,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대중을 설득하려고 하는데 유대인이란 이유로 에베소 사람들이 야유를 퍼붓는 것입니다. 이 에베소 시민들은 유대인이 이방인을 짐승처럼 간주하고 이들이 재물을 밝혔기 때문에 대단히 불편하고 꺼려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반응이 온 것입니다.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그렇게 두 시간을 외쳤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미 나눈 십구 장 구 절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가르친 것이 에베소 도시 전체를 흔들 만큼 영적인 영향력을 줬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교회가 크다, 뭐 무슨 집회에 몇만 명이 모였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걸 무지하게 중요시 여깁니다. 과연 교회가 세상의 뿌리를 뒤흔들 만큼 영적 영향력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 한 사람이 에베소를 다 지금 소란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거룩한 사람, 정말로 진리와 정의의 사람, 긍휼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십일조 헌금을 드리는 목적도 돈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거룩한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요한 웨슬레는 벌 수 있는 만큼 벌어라, 저축할 수 있는 만큼 저축하라, 줄 수 있는 만큼 줘라. 그리고 평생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가 목회를 시작하면서 이십팔 파운드로 아주 검소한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그가 나중에 많은 월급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십팔 파운드로 평생을 생활했습니다.
이 요한 웨슬레가 여러분 영국을 뒤집었습니다. 영국을 변화시켰습니다. 이 능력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 웨슬레의 후예들이 감리교인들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몇 년 다녔느냐, 집사냐, 권사냐, 장로냐, 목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애가 얼마만큼 영향력을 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의 자리보다 더 큰 리더의 자리는 없습니다. 당신이 부모라면 최대한 여러분 자녀들을 올바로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를 정말 현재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지금 잘 인도해 가고 있습니까? 우찌무라 간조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 세상을 내가 죽을 때는 태어났을 때보다 조금이라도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학교에 우리는 얼마만큼의 영향력이 있습니까? 오늘날 한국에 이렇게 교회가 많고 기도인이 많아도 우리는 지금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히노 오키노는 내일 세상을 떠난다 해도 오늘 꽃에 물을 주라고 그랬습니다. 마더 테레사 수녀는 저는 주님의 뜻을 그려나가는 몽땅 연필이라고 그랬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삶에 가정을 변화시키고 직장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음성이 있단 말입니다. 그것이 작은 일인 것 같아도 그 작은 충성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바울은 생명의 돌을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 다 우상이다, 가짜다 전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오늘 본문에 두 시간 동안이나 흥분하고 난리를 칠 만큼 그 사회를 흔들어 놓는 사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의 시내를 다 흔들어 놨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이 영적인 영향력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힘입니다. 정말로 복음이 들어가면 사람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지역사회가 변하고 나라가 변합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나라에서도 경험한 거잖아요. 여러분, 쌍놈, 양반이 있었던 이 사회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요, 예, 백정이라고 무시하는 거 봤습니다. 복음이 들어오면서 이 땅에도 그런 것이 사라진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정말로 영적인 영향력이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특별히 목장 모임에 영적인 능력이 있기를 사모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목장에 모이는 이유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하여 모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만 그 목장은 튼튼한 목장이 되는 것입니다. 새로 매주 깨달은 감사가 무엇인지, 기도 응답받은 것이 무엇인지, 내 삶의 일상에서 매주 변화되는 작은 변화들이 무엇인지, 이것을 함께 나누고 기도할 때 성령이 그 자리에 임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성령이 임재하는 목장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자 목녀들은 그래서 언제나 그 기도해야 됩니다. 인간들만 모이는 친교 모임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성령이 임재하는 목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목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목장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매주 목장에서 우리가 주의 전에 모일 때마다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사모하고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서기관의 영향력을 보십시다. 이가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삼십오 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냐. 다 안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그랬습니다. 소리치는 군중 앞에 한 서기장이 나와서 흥분한 사람을 몇 마디의 말로 잠재웁니다. 너희들이 말하는 아데미가 위대하다는 것은 사실이다. 근데 그것을 그렇게 외칠 필요가 뭐가 있냐. 정말 위대하지 않으면 외치지 않아도 위대한 거잖아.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너희들이 그렇게 흥분하고 경솔하게 행동할 것이 아니라고. 이 서기장은 상식과 양식이 있는 아주 유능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군중들의 소란을 잠재웠습니다. 여러분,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상식이 통하는 가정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상식만 잘 통해도 많이 아름다워질 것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서기장이 삼십칠 절, 신전의 물건을 도적질하지도 않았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내가 왜 잡아왔느냐고. 너희가 잡아왔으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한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지 않냐. 총독들도 있으니까 피차 고소하면 될 거 아니냐. 삼십구 절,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신전의 물건을 도적질하지도 않았고 여신을 훼방하지도 않았고 그 자들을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데메드리오의 고소가 맞다면 재판날이 있으니까 그날 고소하면 될 것이고, 법적 문제가 아니라면 민사소송을 내면 될 것인데 너희들 왜 흥분하고 그러냐? 그러면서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좀 경솔하게 살지 않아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가운을 입고 만약에 여러분 이 비례동이나 지금 밖에 나가면 내가 무지하게 불편할까요? 안 불편할까요? 엄청나게 불편할 것이에요. 그리고 내 삶을 무지하게 조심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라고 얘기했다고요. 여러분 다 예수 옷 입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교회 예배 드리고 나가서 쉬운 얘기로 휴지 아무리나 버리면 저 사람들은 휴지 하나도 관리 못하네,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나가서 운전하고 가다가 예, 좀 마음에 맞지 않아서 한바탕 싸웠다. 하나님 영광 되시겠어요? 여러분 이 생각을 언제나 해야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이니라. 그 생각을 가지고 살면 여러분의 모든 삶이, 예? 어느 분이 옛날에 그랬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예, 철야기도 갔는데 철야기도하고 나오는 성도들이 건널목 하나 제대로 건너는 성도들이 없더라고. 안 믿는 사람이 한 얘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서 무슨 세상을 변화시키겠어요? 크리스찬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법을 다 더 잘 지켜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인격이 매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인품의 사람들로 변화되어야 되고, 정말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은사를 받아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매주 사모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서기장이 이 모임을 다 흩어지게 합니다. 사십 절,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이 서기장이 이들을 설득해서 모인 사람들을 거품과 같이 다 흩어지게 했습니다.
여기서 잘 보세요. 이 서기장은 설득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설득력은 상대가 보지 못하는 결정적인 사실을 보여주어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삶에서 길을 잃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모든 인간은 실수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길 잃은 자를 인도하는 사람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설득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 그래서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에 설득된 사람만이, 정말 주의 복음과 진리와 사랑을 아는 사람만이 설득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엄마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 아빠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구나. 여러분, 자녀들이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거래요. 그래야 설득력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니까 이렇게 기쁘다, 이렇게 감사하다, 정말로 행복하다. 아, 예수 믿는데 하나도 안 행복하다. 그럼 여러분 보고 누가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주신 복음은 환경을 초월한 기쁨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복음은 범사에 감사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복음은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는 삶입니다. 이런 걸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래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설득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본질을 그래서 잘 숙지하고 정말 사람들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로 잘 인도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공부도 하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와 은혜로 충만하게 무장이 안 되고 말씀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인도하겠습니까? 내가 아는 만큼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보는 만큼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를 여러분 더 사모하고 매주 하나님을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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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최고의 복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주님의 첫사랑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일어난 일을 봤습니다. 그러면 에베소에 세워진 이 교회는 어떠했을까요? 그것이 이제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에베소의 교회의 형편을 보십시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 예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하나님이 다 주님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칭찬하신 거예요 지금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에요. 오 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뭐하고요? 생각하고. 여러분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매주. 그래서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네, 오늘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는 이슬람권이 들어와 앉아 있습니다. 주님은 첫사랑을 어디에서 잊어버렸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책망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는 사랑이 있습니다. 어려움과 핍박이 있을 때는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부유해지고 모든 것이 풍부해지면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섭섭한 것이 많아지고 여러 가지 불필요한 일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얼마나 옛날보다 잘 삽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 더 많이 자란 사람들이 되었습니까? 그동안 받았던 축복을 우리는 다 쏟아버릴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그런 위험성을 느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안정권에 들어온 교회입니다. 교회 건축도 했고 빚도 다 갚았고 인원도 예, 매주 오백 명 정도 모이니까 참 서로 사귀기 좋고 헌금도 이제 안정됐고, 그러나 여기에 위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하셔야 합니다. 더 뜨겁게 기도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며 시험에 들지 말고 주님의 첫사랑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첫사랑을 잊고 교회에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면 주님이 교회를 떠납니다. 이 교회의 주인이 주님이셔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잘 듣는 것을 최고의 목표로 삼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인이신 주님과 함께 모든 것을 결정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찬은 참으로 중요한 성찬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온 성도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니 이 땅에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 주님의 첫사랑을 잊지 말고 날이 갈수록 오늘 찬송한 것처럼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처럼 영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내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을 변화시키는 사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저희들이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더욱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가정과 교회와 민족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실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민족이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는 주님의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하여 성만찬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